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부활입니다. <laughs> 그런데 우와, 엄청난 게 나왔어요. 이게 나오니까 공기 측정이 갑자기 어, 기준치 다섯 배, 여섯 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포름알데히드 기준치 백인데 지금 육백이 나오고 있고, 이게 휘발성 유기화합물인데 기준치 사백, 아, 이렇게 오백인데 기준치 오백인데 지금 삼천오백, 일곱 배씩 나오고 있어요. 지금 미세먼지 농도는 삼십이. 어쨌든 이 두 개가 굉장합니다, 지금. 왜냐, 이게 나오고 음식이 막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네요. 어, 어, 여덟 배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음. 일단은 이런 굽는 음식들이 나오면은 이런 농도들이 좀 높아지는 거를 지금 봤어요. 근데 이게 이런 게 나와서 이렇게 높아지는 거하고 좀 더 높아졌습니다. 지금 오천이 나오고 있어요. 열한 배, 뭐 열두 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게 나와서 이렇게 높아지는 거하고 지하 주차장에서 그 나오는 거하고는 틀리죠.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 부활이었습니다.